안첼로티 감독 한국 최고의 선수를 지목하다. 카를로 안첼로티 감독이 서울에서 열린 평가전에서 브라질 대표팀을 이끌고 대승을 거둔 뒤 한 한국 선수에게 특별한 찬사를 보냈다. 대한민국 대표팀은 서울에서 열린 브라질과의 평가전에서 큰 패배를 당했다. 전반 17분 에스테바오가 선제골을 터뜨리며 균형을 깼고 이어 41분 로드리구가 정확한 슈팅으로 추가골을 기록했다. 후반전에 들어서도 두 선수는 연이어 득점하며 사실상 승부를 결정지었다. 76분에는 비니시우스가 쐐기골을 넣으며 셀레상은 5-0이라는 완벽한 승리를 완성했다. 경기 후 기자회견에서 카를로 안첼로티 감독은 주저 없이 한국 주장 손흥민을 칭찬했다. 그는 이렇게 말했다. 가장 인상 깊었던 선수는 손흥민이었습니다. 그는 진정한 월드 클래스 스타입니다. 한국이 브라질에 크게 패한 이유는 단순합니다. 브라질은 완전히 다른 수준의 팀이기 때문입니다. 안첼로티의 찬사에도 불구하고 손흥민은 이날 경기에서 다소 침묵했다. 1992년생 공격수는 선발로 출전했지만 뚜렷한 인상을 남기지 못했고 브라질의 삼바 군단 선수들의 눈부신 활약에 가려졌다. 한편 안첼로티 감독은 경기 후 인터뷰에서 브라질 선수들의 공격 전개와 압박 그리고 역습 전환 능력을 높이 평가했다. 그는 이렇게 덧붙였다. 우리는 다양한 방식으로 득점에 성공했습니다. 정말 완성도 높은 경기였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요소들이 잘 발휘되면 월드컵에서도 더 많은 공격 옵션과 해법을 가질 수 있을 것입니다. 아주 긍정적인 신호입니다. 월드컵에서는 견고한 수비를 갖춘 팀들과 맞서야 합니다. 그럴 때는 선수 개개인의 창의성과 순간적인 판단력이 매우 중요합니다. 오늘 우리 선수들이 그것을 잘 보여줬고 저는 정말 만족합니다. 한편 브라질 대표팀은 오는 10월 14일 일본으로 이동해 평가전 일정을 이어가며 축구의 나라 일본과 맞붙을 예정이다. 손흥민 역사에 이름을 새기다. 대한민국 축구대표팀 주장 손흥민이 10월 10일 열린 브라질과의 평가전에서 커리어의 한 획을 긋는 대기록을 세웠다. 그는 한국 축구대표팀 역사상 최다 출장 선수가 되었다. 서울 월드컵 경기장에서 열린 이번 경기는 안타깝게도 0-5로 패하며 막을 내렸지만 손흥민 개인에게는 역사적인 순간으로 남았다. 그는 이날 경기로 대표팀 137번째 출전을 기록하며 차범근 홍명보 이상 136경기를 제치고 단독 최다 출장 기록을 세웠다. 특히 홍명보 감독이 직접 벤치에서 제자의 대기록 달성을 지켜보며 한국 축구사의 상징적인 장면을 남겼다. 그러나 이 위대한 기록은 아쉬운 밤에 새겨졌다.
브라질의 압도적인 경기력 앞에 한국 수비진은 완전히 붕괴되었고 비니시우스 주니어를 비롯한 브라질 선수들은 세계 최고 수준의 축구를 마음껏 펼쳤다. 손흥민은 공격 라인에서 거의 고립된 채 몇 차례 개인적인 돌파를 시도했지만 팀의 대패를 막기에는 역부족이었다. 이번 0-5 패배는 2022년 카타르 월드컵에서 브라질에 1-4로 졌던 이후 최악의 결과였다. 대한축구협회 KFA는 오는 10월 14일 파라과이전에서 손흥민의 특별 헌정식을 진행할 예정이다. 이는 그가 약 14년간 대표팀에 헌신해온 여정을 기리는 자리다. 2010년 A매치 데뷔 이후 손흥민은 3골을 기록했고 세 차례 월드컵에서 주장 완장을 차며 21세기 한국 축구를 대표하는 상징적인 존재로 자리매김했다. 서울에서 브라질을 5-0으로 완벽히 제압한 이탈리아의 전설적인 명장 카를로 안첼로티. 그러나 그는 승리의 기쁨을 드러내지 않았다. 기자회견장에 들어선 그의 얼굴엔 미묘한 정적이 흘렀고 그 표정은 승리자의 환희가 아닌 깊은 사색에 잠긴 철학자의 그것에 가까웠다. 그날 밤 안첼로티는 자신의 감독 인생 중 가장 아이러니하고 가장 통찰력 있으며 동시에 가장 잔인한 분석을 내놓았다. 그는 상대팀의 한 선수에 대한 질문을 스스로 던졌고 마침내 믿기 어려운 결론에 도달했다. 오늘의 참패는 손흥민이라는 한 남자의 위대함을 가장 강력하게 증명한 경기였다. 이 발언은 모든 이들을 놀라게 했다. 브라질의 무자비한 공세 아래 한국은 철저히 무너졌다. 서울 월드컵 경기장은 침묵과 실망으로 가득했고 팬들은 해답을 원했다. 그때 안첼로티 감독이 등장했다. 기자들은 이미 첫 질문을 준비해두고 있었다. 감독님, 브라질이 5-0으로 완승했습니다. 이렇게 쉽게 이길 줄은 예상하셨나요? 안첼로티는 잠시 미소를 지은 뒤 조용히 입을 열었다. 선수들에게는 훌륭한 경기였죠. 하지만 솔직히 말하자면 생각보다 너무 쉬웠습니다. 그는 이어서 말했다. 우리는 손흥민을 막기 위해 수십 개의 영상을 분석하며 철저히 대비했습니다. 그러나 경기에서 느낀 건 우리가 준비한 모든 계획이 손흥민 한 명을 막기 위한 것이었고 그것이 전부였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안첼로티는 이내 고개를 끄덕이며 설명을 이어갔다. 우리의 전략은 단 하나였습니다. 손흥민을 고립시키는 것. 브라질의 화려한 전술 중앙 미드필더의 조합 따위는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다닐루, 마르키뉴스, 밀리탕, 카세미루 4명을 이용해 손흥민을 중심으로 3플로일 수비망을 구축했습니다. 그에게 전달되는 모든 패스를 차단하고 그가 반바퀴도 돌지 못하도록 공간을 완벽히 지워버렸습니다. 그는 마지막으로 이렇게 덧붙였다. 우리는 손흥민이 공을 잡기 전부터 이미 그를 압박했습니다. 그 정도로 그는 브라질이 가장 경계한 단 한 명의 선수였으니까요. 그날 밤 서울의 패배는 브라질의 승리를 의미했지만 안첼로티의 입에서는 오히려 손흥민이라는 이름이 더욱 빛났다. 그의 분석은 한 선수의 위대함을 반증하는 가장 냉정하고도 아름다운 찬사였다. 그리고 감독으로서 저는 홍명보가 어떻게 반응할지에 대한 플랜 B를 밤새도록 준비했습니다. 손흥민을 더 깊이 내려보내 playmaking을 할 수도 있고 손흥민에게 공간을 만들어주기 위해 다른 선수들을 끊임없이 포지션을 바꾸게 할 수도 있습니다. 예상치 못한 전술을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정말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들은 90분 동안 똑같은 행동을 반복했습니다. 그들은 여전히 4명의 세계적인 선수들이 단단히 봉쇄한 3백에게 패스를 시도했습니다. 상대의 놀라운 유연성 부족을 지적한 후 안첼로티 감독은 아이러니로 가득 찬 우아한 비난의 정점에 달한 수사적 질문을 던졌습니다. 그때 저는 터치라인에 서서 스스로에게 물었습니다. 그는 입가에 희미하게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 홍명보가 전술을 숨기고 있는 걸까요? 월드컵을 위해 비밀스러운 계획을 세우고 있어서 친선 경기에서 자신의 약점을 드러내고 싶지 않은 걸까요? 아시아 최고의 국가대표팀이 그렇게 단순한 공격 전략을 가지고 있다는 게 도저히 믿기지 않습니다. 손흥민에게 패스만 하고 좋은 좋은 결과를 바라는 거죠. 그는 농담조로 어깨를 으쓱했습니다. 오늘 비가 좀 왔어요. 경기장이 좀 미끄러웠어요. 그냥 비 때문인가요? 그래서 다른 공격 전략을 세울 수 없었던 건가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이러한 질문들은 비록 부드럽게 던진 것이기는 했지만 상대팀 감독의 유연성 부족, 준비 부족, 그리고 한 사람에게만 맹목적으로 의존하는 태도를 향한 가장 무거운 비판이었습니다. 최종 판결입니다. 그리고 한국의 모든 전술적 약점을 지적한 후 안첼로티 감독은 마침내 상상도 할 수 없는 최종 결론에 도달하며 비판을 최고의 찬사로 바꿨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은 저에게 한 가지 부인할 수 없는 진실을 보여주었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진지하고 경외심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지난 몇 년 동안 한국 대표팀이 이토록 강했던 이유는 전술적 기량 때문이 아닙니다. 손흥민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는 너무나 위대해서 그의 뛰어난 개인기로 수년간 팀의 모든 전술적 약점을 혼자서 감춰왔습니다. 그는 A, B, C 플랜입니다. 그는 창조자 마무리꾼, 그리고 영감의 원천입니다. 오늘 밤 우리는 그를 성공적으로 무력화시켰습니다. 그리고 손흥민을 방정식에서 제외하면 경기장에서 우리가 본 것만 남습니다. 이 참패는 한국 선수들에 대해 부정적인 것을 말하지 않습니다. 단 한 가지를 말해줍니다. 손흥민이 얼마나 위대한지. 전문가와 전설들의 반응. 안첼로티의 분석은 즉각적으로 큰 반향을 일으켰습니다. 전설적인 미국 축구 감독 브루스 아레나는 ESPN에 다음과 같이 평했습니다. 칼은 많은 사람들이 보았지만 감히 말하지 못했던 씁쓸한 진실을 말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슈퍼스타 증후군입니다. 혼자서 경기를 이길 수 있는 선수가 있으면 전술적으로 게으르게 됩니다. 다양한 공격 시스템을 개발하지 않게 됩니다. 안첼로티는 단순히 전술로 한국을 이긴 것이 아니라 자신의 지성으로 전술을 드러냈습니다. 독일의 한 저명한 전술 분석가는 안첼로티의 분석은 완벽했습니다. 그는 천재 선수의 가치는 때로는 그의 능력뿐 아니라 그가 비효율적일 때 전체 시스템이 어떻게 무너지는지에 달려있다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는 개인의 영향력에 대한 최후적이고 가장 가혹한 시험입니다. 그리고 손흥민은 그보다 더 설득력 있는 방식으로 그 시험을 통과했습니다. 한국 언론은 아무리 고통스럽더라도 이 진실을 인정해야 했습니다. 한 주요 신문은 안첼로티의 경종, 한국 축구는 손흥민의 그늘에서 영원히 살 수 없다라는 제목을 실었습니다. 분명히 칼 안첼로티 감독의 기자회견은 전술과 심리의 걸작으로 손꼽히는 명강의였습니다. 그는 이 참패를 팀에 대한 칭찬이 아닌 한 개인에게 지나치게 의존하는 팀원들을 가차없이 비판하는 기회로 삼았습니다. 하지만 이 자리에서 그는 의도치 않게 손흥민에게 가장 심오하고 설득력 있는 찬사를 보냈습니다. 그는 손흥민이 얼마나 위대한 선수인지, 경기장에서 그의 존재 자체가 고립된 상황에서도 그의 영향력을 얼마나 잘 보여주는지 보여주었습니다. 전술의 거장 안첼로티 감독의 눈을 통해 전 세계는 손흥민의 진정한 가치를 보았습니다. 그는 너무나 위대해서 때로는 그의 영향력을 측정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그가 골을 넣을 때가 아니라 그가 빛나지 못해서 팀이 완전히 무너질 때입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매일 미소 짓고 자신을 지키세요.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더 큰 동기부여가 될 것입니다.